호구의 연애에 대해서 알려드립니다. 요즘 디지털 세대는 아날로그 세대와 세대 차이가 많이 나네요. 다음은 알고 지내는 동생한테 직접 들은 얘기입니다. 여고생들이 특히 적극적이더군요. 좀 소심한 자기 자신한테 자신이 없는 여고생은 페이스북 메신저로 좋아하는 남학생한테 대시를 하고, 자기 자신한테 자신이 있는 시쳇말로 몸이 무기인 여고생은 좋아하는 남학생을 직접 만나서 대시를 한다고 하네요. 제가 인간관계 측면에서 연애 심리를 연구하면서 제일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인데요. 실제로 호구의 연애를 하시는 착한 여자분 또는 착한 남자분과 얘기를 나누어 보면 자기 자신도 왜 이런 연애를 하고 있는지 이유가 없다네요. 그냥 끌린다고 하니까요. 이런 연애는 갑인 나쁜 남자 또는 나쁜 여자와 을인 착한 여자 또는 착한 남자가 만나서 을인 이성이 갑인 상대방 이성에게 매달리는 연인 관계입니다. 갑인 상대방 이성에게 을인 이성이 너무 상처받고 지쳐 갑인 상대방 이성에게 먼저 헤어지자고 하면 갑인 상대방 이성은 을인 이성에게 나쁜 년 또는 나쁜 놈이라고 욕을 합니다. 너무 뻔뻔하고 파렴치한 종족이죠. 왜냐고요? 연인 관계가 깨진 원인을 을인 착한 여자 또는 착한 남자에게 적반하장식으로 덮어 씌우니까요. 나쁜 남자 또는 나쁜 여자들 중에는 시쳇말로 선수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선수들의 주된 특징을 살펴보면 연애를 할 때에는 자기 자신이랑 같은 과랑 사귀면서 할 거 다 하다가 결혼할 때가 되면 자기 자신이랑 정반대인 착한 여자 또는 착한 남자를 선호하는 성향이 강합니다. 선수들은 자기 자신도 자기를 잘 아니깐 자기 자신이랑 같은 과는 결혼 상대자로 믿음이 안 간다 는 뜻이죠. 이런 호구의 연애, 요즘 세대의 언어로 갑과 을의 연애의 끝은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을의 연애를 하는 이성이 갑인 상대방 이성에게 상처를 많이 받고 지쳐서 먼저 떠나갑니다. 물론 연인 관계가 오래가지도 않고요. 아날로그 세대의 표현을 빌리자면 족보에도 부부 사이는 무촌입니다. 풀어서 얘기하면 부부관계는 성별과 나이를 떠나서 서로가 동등한 수평적인 관계라는 것입니다. 연인 관계가 발전되면 부부 관계가 됩니다. 다시 말해서 연인 관계도 부부 관계처럼 수평적인 관계가 되어야 정상적인 만남이 된다는 것입니다. 호구의 연애를 하시는 분들에게 권고합니다. 본인이 상대방 이성과 호구의 연인 관계라는 것이 인지가 된다면 단칼에 상대방 이성과 관계를 끊기를 당부합니다. 시쳇말로 잠수 이별을 하세요.